자, 오늘은 여러분들 브레이크인2 이블 엔딩 나오는 날입니다. 지금 시간을 보면은 57분 남았다고 하거든요. 나오면은 바로 가보겠습니다. 응, 그런 거야. 그런 건데 여기 이제 신규 배지가 이미 추가가 돼 있어요. You will evil ending make the wave 3 모식갱이 뭐 먹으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5 4 3 2 1. 자, 업데이트 아웃 now. 아무튼 한번 가보자고, 출발해보자고, 이블 엔딩 보러 가자고. 응, 그런 거야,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자, 출발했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블 엔딩 일단 바로 한번 가보자고. 속도 한번 올려주고요. 돈도 미리 써놓고, 그리고 도전과제에서 이제 웨이브 3에서 뭘 하라고 했었는데 아마도 그 배지 모양이 탐정 그림이다 보니까 탐정이랑 뭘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거를 좀 집중적으로 공략해봐야 될 것 같아. 아, 비밀악탄 기지. 아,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블 엔딩. 대체 어떤 엔딩이 기다리고 있고 대체 어떻게 해야지 이블 엔딩을 볼 수 있을까요? 한번 가보자고요. 강아지도 있고 뭐 피자도 있는데 일단 오늘은 탐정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 가보자고. 브레이크인2 뭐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자, 일단 제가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여기 누워있는데 일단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탐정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탐정 퀘스트를 먼저 깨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힘 위주로 올려두겠습니다. 다른 거는 이제 다른 친구들이 아마 좀 해줄 거고, 제가 탐정 퀘스트 위주로 이제 깨겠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아마 뭐 이블 엔딩 아주 깔끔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탐정캐 어떻게 깨냐고? 탐정캐? 탐정캐는 이제 삼촌 퀘스트를 먼저 깨야 되거든. 삼촌 퀘스트를 가장 먼저 깬 사람이 이제 쥐를 얻습니다. 그 쥐를 탐정한테 갖다 주면은 탐정을 깨울 수가 있어요. 그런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웨이브 시작. 10초쯤 전이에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자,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첫 번째 웨이브 시작. 일단 괴물 잡아주고요. 삼촌 퀘스트 한번 클리어 해줘야 되거든요. 퀘스트 하나 깼고, 일단 무기부터 뽑겠습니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 전설 먹었구요. 먹었구요. 핸드폰으로 한번 봐가지고 이게 제일 좋은 건지 보겠습니다 하는데 망치가 제일 좋대. 아, 이게 망치구나. 이게 제일 사기 무기래요. 그렇대요. 이제 그리고 여기는 유저가 많아야지 몹이 한꺼번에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몇 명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지금 3명에서 잡고 있습니다. 그런 거야, 그런 거야, 그런 거야. 망치로 다 쓸어주는 모습. 뭐 이벤트 하나봐. 잠깐만. 아, 배달이 왔네. 헬스장 배달 무료. 헬스장 파워업! 이지만 일단은 제가 탐정을 구할 거기 때문에 저는 조폭 퀘스트부터 하겠습니다. 아니, <laughs> 삼촌 퀘스트. 배달 왔어. 쿠팡 왔습니다. 쿠팡이야, 쿠팡. 아, 배민인가? 아무튼 뭐 왔구요. 왔구요, 왔구요. 나 체력이 왜 이렇게 많이 달았냐? 무슨 일이고. 안 보고 있었더니 체력이 너무 많이 달았는데? 잡아주자, 잡아주자. 아, 클리어. 아, 쥐를 받아보겠습니다. 아, 쥐를 주세요.
아, 쥐 먹었습니다. 쥐 먹었어. 가보자고 샷. 탐 좀 구해보자. 구해봐. 일어나세요. 일어나. 깨운 것 같아. 이 쥐가 이 쓰레기 봉투에 숨으면은 그제서야 내려가더라고. 자, 내려가 주세요. 왜 안 내려가니? 내려가. 아, 이렇게 내려갑니다. 일단 그러면은 저는 지금 돈이 좀 남아가지고 일단 먹을 거를 좀 싹 다 사겠습니다. 먹을 거 싹 다 사주고 랄랄랄랄라. 과자 먹어주고 샷. 과자 먹어주고 음료수까지 다 털어주는 모습. 그런 모습이야. 지금 레인보우 피자를 누가 먹었나? 한번 가봐야 되나? 잠깐만. 저 레인보우 피자가 하나 있으면 좋은데 누가 먹었으려나? 이제 개집에 그 레인보우 피자 상자가 있거든요. 그걸 먹었을지 보겠습니다. 아, 무슨 일이고. 이거 안 넘어가지나? 아, 넘어가지네. 넘어가지고 넘어가지고. 아, 까먹었다. 아, 누가 지금 황금 갑옷 안 사냐 그랬는데, 아, 까먹었어. 아, 여기 있네. 아, 털어갔네. 아, 여기 누가 털어갔어요. 큰일 났어. 일단 이제 두 번째 웨이브 이제 옵니당 여러분들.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최대한 늦게 내려갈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찌부 되시는 거 아시나요? 제가 한번 찌부 대보겠습니다. 찌부 대보자고. 아, 무슨 일이고 이렇게 찌부가 돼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오른손이 너무 귀엽다. 오른손이 이런 게 있어요. 웨이브 두 번째 깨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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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브 두 번째 깨고 있는 것 같아. 가자고. 이제 웨이브 3거든요. 여기서 뭔가 해야 되는데, 뭐 해야 되는데 뭐 안 나오나? 뭐 안 나오는데? 아, 웨이브 3 보스가 뭐 떨군다고 뭐 그렇다고 하네. 일단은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겠습니다. 아, 온다! 안 돼! 아, 무슨 일이고. 아, 거의 다 올렸는데 안 돼. 아, 문이 닫힌다. 아, 나 가야 돼. 나가, 나가. 나가. 빨리 나가. 안 돼. 제발. 봐야 된단 말이야. 웨이브 3 봐야 된다고. 아, 못 나갔어. 아, 망했다. 안 돼. 아, 무슨 일이고. 아, 무슨 일이야.
아쉬워서 다시 게임 진행해가지고 강아지 집에서 레인보우 피자를 먹은 뒤 힘 5렙을 찍어준 모습 씁씁씁. 그 다음 2층 방에서 스포츠 음료와 황금 갑옷까지 획득해버렸고 웨이브 3 시작 전까지 스피드 5렙 찍어버린 것 같아. 남은 돈으로 야구바닥 뽑아주면 마무리 닝닝.
뭐 일단은 뭐 이렇게 맞췄습니다. 이제 이블 엔딩만 남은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무슨 일이고. 자, 참고로 힘 5 찍으면은 이거 회전 회오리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런 거예요. 그런 거야. 자, 3초 남았고요.
가보자. 들어와. 들어와라 샷. 자, 회전 회오리 공격 간다. 자, 돌아가지고 샷. 빠르게 클리어 해주는 모습. 클리어 해주고, 클리어 해주고요. 일단 뭐 여기까지는 똑같네요. 지금 여기까지 똑같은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그렇구요. 나왔다, 나왔다. 아, 여기 나왔네. 나왔어요. 저거 뭐야, 이블 엔딩 나왔어. 먹어보자. 먹었습니다. 먹어야 되는데. 아, 먹었습니다. 이블 엔딩. 아, 무슨 일이고. 이제 볼 수 있어요. 이블 엔딩 언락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일단 이렇게 세 번째 웨이브 보스 클리어 해주면서 이제 남은 건 투표밖에 없습니다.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지하문 열리면 쌍쌍쌍쌍쌍 열어주세요. 어우, 열어줘. 열렸고요. 자, 이블 엔딩 투표해보자고. 가보자. 대체 무슨 엔딩이 기다리고 있을까? 이블 엔딩. 내려왔고요. <laughs> 내려왔고. 뭐 바뀐 게 있나? 이블 엔딩? 바뀐 게 있을까요? 여기 뭐 그대로고. 가면이 원래 있었나? 뭐야? 가면 써졌다. 뭐지 이거? 아, 이게 이블 엔딩 뭐 들어갈 때 하는 건가? 이거 끼면 이블 엔딩 나오나봐. 그런가봐. 아, 레인보우 피자 나왔지만 저는 풀이어가지고 필요 없는데 뭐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보자고 하는데 6칸 되나? 일단 눌러보는데 아, 6칸 안 돼요. 만렙은 레인보우 피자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뭐지? 가면 쓰고 왔는데. 자, 보자. 뭐 대사가 바뀌었으려나? 가면을 왜 쓰라 그런 거지? 이빌 뭐 이런 말이 있는데? 그런 거 같은데? 뭐 새로운 대사가 추가된 거 같은데? 이빌 사이드! 아, 확실히 바뀌었네. 아, 대사가 바뀌었네요 여기서. 뭐 이런 뜻이에요. 자, 이제 이블 엔딩 보자. 보자고요, 보자고요. Your friend are going to let me 뭐 이블 사이드? 이게 뭔 소리야? 뭔 소리니? 뭐 하는 건가 봐. 뭐냐? 강아지. 뭐야? 짖고 있는데? 뭐쟁? The Dream Team? 아, 뭐 이런 연출이구나. 아직까지는 좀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일단 가자고. 뭐냐 방금 왜 그런 거냐? 뭐 일단 진행해보자. 뭐가 이블 엔딩인 거지? 강아지가 왜 날 싫어한 걸까? 모르겠네. 가자고요, 가자고요, 가자고요. 자, 첫 번째. 일단 뭐 메리는 똑같으니까 뭐 스킵할게요. 그런 거야. 넘어가자고. 메리가 날뛰고 있습니다. 술 먹었나봐. 자, 이제 메리 막턴 끝났고 이제 진짜 시작이거든요. 과연 이블 엔딩 뭐가 나올까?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어? 뭐야. 음악이 다른데? 뭐지? 다른 음악이 나오네요. 이거 원래 엔딩 브금인데? 뭐냐? 뭐가 나오려나봐.
이블 엔딩 뭐가 나오려고 그러는 거지? 기대된다. 뭐냐? You have proven yourself. Welcome to evil side. 그래, 한번 보자. 이블 엔딩. 느낌표 떴구요. 탐정이 나왔어. 뭐지? 던 detective? 뭐 패터? 뭐라고 하는 것 같아. 뭐 개도 언급하는 것 같고. 위에 누가 올라갔어. 누구야? 뭐지? 누가 떨어지는데? 뭐냐? 어랍쇼? 뭐 무슨 연출이죠? 누가 떨어졌는데? 아, 삼촌이구나. 삼촌이 뭐 습격한 것 같아. 이런 내용이야. You join the evil side. Evil side? 아무튼 가자. 어디로 가? 어디로 갈 건데? 뭐 나올 거? 아, 오키 오키. <laughs> 피해야 되는 건가 봐. 아, 이렇게 피하는 거래. 아, 이런 게임이구나. 많이 바뀌었네. 재밌는데? 할만한데요? 때려지진 않고 무조건 피해야 되는 것 같아. 아, 이렇게 피해주고.
하다 보면은 끝나겠죠? 그러겠죠? 그러겠죠? 가자. 아, 내려오네요. 내려오네, 내려오네. 저게 무슨 의미일까? <laughs> 무슨 의미인데 때려주면서 일단 뭐 마지막 보자. 보자고요. 보자고요, 보자고요. 무슨 의미인데. 자, 3라운드 시작해보자고. 해보자고, 해보자고. 자, 3라운드 갑니다. 또 삼지창이야, 삼지창. 삼지창은 아닌 것 같고, 왜냐면은 이 찌르는 게 4개거든요. 뭐 사지창인가? 아무튼 뭐 사지창 나와주면서 <laughs> 두 번째 문제 패스. 패스고요, 패스고요, 패스고요. 4번 빠루 가지고. 아, 근데 이게 마지막이면은 좀 서운한데? 일단은 뭐 퀴즈는 이렇게 빨리 끝날 것 같은데 이게 마지막이면은 좀 매우 아쉬울 것 같은데요. 너무 갑자기 쉬워져가지고 이빌 엔딩인데 좀 매우 어려운 난이도를 기대했거든요. 그런 거거든요. 5번 열쇠 가주면서 <laughs> 좀 더 한 번 더 2차 뭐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아직 강아지가 안 나와가지고 생각해보니까 강아지가 나오지 않을까? 일단 보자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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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가 나오려나? 뭐가 나올까? 일단 뭐 탐정은 뭐 너무 쉽게 클리어했고, 이블엔딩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 클리어했고요. 탐정. 아직 강아지가 안 나왔는데 뭐 강아지가 나오려나? 어떻게 되려는 거지? 뭐야. 결말 획득? 배지 얻었는데? 안 돼! 아, 이게 끝이야? 아, 난이도가 너무 쉬워가지고 일단 탐정이 뭐지? 조폭 애들 잡아주면서 <laughs> 아, 이블 엔딩 이렇게 끝나는 건가? 내가 있는데? 뭐야? 뭐지? Well, this is it. Finish him.
뭐지? 내가 탐정 죽이는 건가? 뭐야? 왜 이래? 어랍쇼? 안돼! 갈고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무기로 설마. 아, 빠르네, 빠르. 뭐 하려는 거야? 때리려는 건가? 하나 둘 셋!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뭐야, 강아지가 말리네. 아, 다행이네. 아, 한 대 때리려고 그랬는데, 아, 떨어진다. 무슨 일이고. 아, 용암에 떨어지면서 이빌 엔딩 끝난 건가? Later that night. 뭐가 아직 남은 것 같은데? 아, 셋이 캠핑하고 있네. 캠핑하고 있어. 그래도 나름 해피 엔딩이네요. <laughs> 제가 죽었지만. The dream team have 모시갱이 with Mary. 뭐야, 8일 뒤에 또 뭐가 <laughs> 나온다는데? 아, 8일 뒤에 또 뭐가 엔딩이 있나봐. And the twin are still out there? 아, 이런 뜻이구나. <laughs> 뭐 이런 뜻이래요. 그렇대요. 끝인가? 뭐야. 뒤에 뭐 나온다. 얘네가 다음 엔딩? 뭐야, 끝인가? 진짜 끝인가? 아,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렇게 엔딩 봤고요. 이렇게 엔딩 봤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시크릿 엔딩 아니야. 자, 이렇게 해서 이빌 엔딩 봤습니다. 8일 뒤에 또 뭐가 나온다는데 과연 또 무슨 엔딩이 나올까요? 그러면은 빠용이야, 얘들아. 빠용스 빠용이에요. 빠용이야.